항상 더운 여름을 나타내는 말이 있죠. 삼복더위라 그럽니다. 삼복더위. 삼복더위라 그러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복이라는 거 여러분이 잘 아실 겁니다. 뭐 여러 가지 뭐 삼계탕도 먹고 뭐 이렇게 뭐 장어도 먹고 이래 하는 그런 날이죠. 자, 아주 더운 날. 자, 이 복이라는 무엇입니까? 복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사람 인자의 개견자입니다. 사람이 개처럼 더위에 그냥 아주 푹 엎어져 있다는 것, 막 그걸 나타낸다고 합니다. 복이. 그러면 이 복이 도대체 어떤 날을 가지고 복이라고 하느냐? 자, 그거는 우리나라 24절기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절기에는 정식으로 들어가지는 않고, 이것이 이제 우리 세시 풍습으로서 전해져 온 건데, 복날이라고 하는 것은. 자, 복은 뭡니까? 자, 처음에 하지가 있습니다. 하지. 하지는 가장 태양이 가장 북쪽으로 올라와 있을 때죠. 그때 하지인데, 하지로부터 세 번째 경일입니다. 경. 세 번째 경일입니다. 경자 들어간 거. 우리가 헤릴 때 갑을, 병정무, 기경, 신임기 할 때 그 경입니다. 세 번째 경일을 초복이라고 합니다. 그 초복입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그럼 하지를 지나고 세 번째 경일을 초복이라 하고, 네 번째 경일을 중복이라고 합니다. 중복이라고 합니다. 근데 말복은 뭐냐? 말복은 무조건 입추, 24절 규제하는 가을이 들어오는 입추 다음에 경일을, 입추 다음에 나오는 경일을, 첫 번째 경일을 그때를 말복이라고 합니다. 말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이라고 할 때는 시작돼서 10일, 제일 짧을 때는 20일이지만은 요 잘못 일을 하면 대개 30일에 걸치게 되는 겁니다. 입추를 지나서 첫 경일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반드시 8월 중순 정도가 돼야 말복이 되는 겁니다. 그걸 초복, 중복, 말복이라 합니다. 그러면 경은 왜 경자를 치느냐? 왜 경자를 치느냐? 우리가 이 천간에서 십간을 칠 때 갑을을 갖다가 봄으로 칩니다. 그러면 병정을 뭐라고 하냐? 병정을 이거를 여름으로 칩니다. 그 다음에 무기는 이제 그 환절기 이런 그 흙의 기운이 이래 가지고 경신, 경과 신, 요걸 갖다가 가을의 기운으로 칩니다. 그래서 경자가 가을의 기운입니다. 가을의 기운, 경일이라는 것을. 가을의 기운이 올라오다가 그냥 엎어지고 엎어지고 하는 거예요. 가을의 기운이 아직은 도무지 일어나지 않았다. 이래 가지고 경일을 요걸 기준으로 해 가지고 삼복을 치는 겁니다. 자, 간단히 말씀드려서 복날이란 뭐냐? 하지로부터, 하지에서, 하지가 대개 6월 20일경 그때가 아마 하지입니다. 하지에서 그때 계산해 가지고 세 번째 돌아오는 경일, 열흘마다 경일이 돌아오죠. 열흘마다 그 경일을 초복, 그 다음 열흘 지나면은 중복, 그 다음에 입추가 지나가지고 처음 들어오는 경일을 갖다가 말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삼복이라 해갖고 1년 중에 가장 더운 날이다 이래가지고 여러 가지 풍속도 생겨나고 무슨 음식 먹는 것도 생기고 그러죠. 아직도 지금도 삼복더위 삼복더위 하는 말이 바로 거기서 나온 말입니다.